우리 교회 요새 좀 특별한 점이 있다면 일부 예배 출석률이 자꾸 늘어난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 일부 예배 자기 예배를 하고 전부 가서 이 구석 저 구석 가서 섬기고 봉사하고 헌신하고 일어나고 전부 일부 예배 드리고서 지금 어느 부서 다 들어가서 일하고 있어요. 이게 교회가 되는 거예요. 전부 편안히 앉아서 받기만 하면 섬기기는 누가 섬기겠어요? 그래서 참 좋은 현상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세계적인 부호 록펠러를 아시나요? 하도 옛날 부자라서 모를지 모르지만 지금도 뉴욕 맨하탄에 가면 록펠러 재단이 있습니다. 또 아주 관광객들이 필수 코스로 지나고 하는 리버사이드 처치, 록펠러가 자기 어머니를 기념해가지고 세워놓은 이 강변교회가 아주 관광지예요. 그리고 그는 수천 개의 교회를 세웠지요. 그 어머니의 유언을 따라서. 그에게 한 사람이 물었습니다. 당신은 왜 십일조를 합니까? 라고 말했더니 록펠러가 자기가 어릴 적에 가서 일주일 동안 일했더니 일 불 오십 센트를 받아서 굉장히 자랑스럽게 어머니한테 갖다 드렸대요. 그랬더니 록펠러의 어머니가 치마로 그 일 불 오십 센트를 감싸면서, 예 아들아, 이것을 하나님 앞에 십일조로 드렸더라면 더 영광스럽고 자랑스러울 수 있었는데 해서 그 어머니의 말을 듣고 십오 센트를 하나님 앞에 십일조를 드렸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록펠러는 하는 말이, 내가 그때 어머니의 말씀을 듣고 십오 센트 적다고 그래가지고 십일조를 드리지 않았다면 처음으로 백만 불을 얻게 되었을 때 십일조를 못했을 겁니다. 글쎄 백만 불 얼마쯤 돼요? 십만 불이면 일억입니다. 그러니까 백만 불이면 지금 환율로 하면 십사억 몇천 되겠죠. 그러니까 이 돈이라고 하는 건 많아질수록 아까운 생각이 들어요. 조금 일단은 별게 아닌데, 그래서 결국 이 돈의 금액이 커지면 돈을 내 손아귀에 잡아야 되는데 돈의 손아귀에 잡힙니다, 인간이. 그래서 그 돈의 마력에 끌려가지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십일조를 못 드려요. 오늘 어차피 신년이기도 하고 헌금 얘기가 나왔으니, 저는 처음 교회 나가가지고 천당 지옥도 안 믿고 예수님도 못 믿을 때였어요. 초신자로 막 교회 갔는데 나중에는 우리 장인이 되셨지만 그 목사님께서 십일조를 온전히 하면 반드시 축복을 받는다는 말씀, 요것만 귀에 쏙 들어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축복받을 사람은 달라요. 똑같은 자리에 똑같은 설교를 듣는데 어떤 사람은 헌금 얘기한다고 삐죽거리고 있고, 어떤 사람은 그게 자기에게 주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쏙 들어오는 사람이, 나는 그게 들어온 거예요. 천당도 안 믿고 지옥도 안 믿고 예수님도 못 믿을 때. 그래서 그때부터 교회 나가서 초신자부터 십일조 한 거 지금까지 떼먹은 적이 없어요. 글쎄 떼먹었다면 크게 실수한 거겠죠. 사배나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될 텐데 떼먹은 적이 없어요. 근데 하나님은요, 정말 약속대로 그 축복을 주시더라고요. 성경은 약속하지요. 말라기서 삼 장 십 절로 십이 절에 보면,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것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온전한 십일조를 나의 집에, 교회에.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메뚜기를 금하여 너희 토지 소산을 먹어 없애지 못하게 하며 너희 밭의 포도나 나무 열매가 기한 전에 떨어지지 않게 하리니 너희 땅이 아름다워짐으로 모든 이방인들이 너희를 복되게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 분명히 약속하기를 우리가 하나님의 것과 내 것을 구별하면 반드시 복 주겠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창고에 쌓을 곳이 없도록 쏟아붓지 않나 나를 한번 시험해봐라. 그래서 나는 처음에 믿음이 없을 때니까 일부러 시험도 해봤어요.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신가? 십일조 떼먹으면 손해 나는가? 내 경우는 십일조를 떼먹으면 일주일 못 가서 손해 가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세 번 정도 하나님을 시험, 시험해버렸으니까 시험하고 그 뒤에는 시험이고 나발이고 한 적이 없고 그냥 하나님의 것은 냉정하게 이건 내 게 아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습관이, 아예 믿음의 습관이 들었어요. 그런데 처음부터 습관이 안 든 사람은요, 수십 년 교회를 다니면서도 떼먹어요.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나와서도 예수 믿었는데도 떼먹어요. 이걸 믿음의 경험도 없고 체험도 없고 습관도 안 됐기 때문에 그래요. 앞서 말씀드린 돈이라는 건 마력이 있습니다. 조금일 때보다는 많은 게 더 아까운 생각이 들고 인색한 마음이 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건 여러분이 믿든지 말든지만 나는 믿으라고 말하고 싶어요. 레위기 이십칠 장 삼십 절에서도 보면 십분의 일 곧 그 땅의 곡식이나 나무의 열매는 그 십분의 일은 여호와의 것이니 여호와의 성물이라. 그래서 이 하나님의 것, 그러니까 열 중에 하나는 여호와의 것이라고 그랬어요. 내 게 아니에요. 아유 목사님, 가뜩이나 쪼들리는데 그거 내고 어떻게 살아요? 여러분, 예수 잘 믿는 사람들 십일조하고 망했나요? 십일조 했다고 자녀들 대학 못 보냈나요? 십일조 했다고 지금 어디 거리 나 앉았나요? 아파트 못 사고? 천만의 말씀. 정확하게 하나님 걸 드리고도요, 다 그들도 학교 아이들 뒷바라지하고 아파트 사서 살고 그리고 자가용 사서 타고 다니고 다 해요. 여러분 하는 거 다 하고 있어요. 왜? 하나님이 어떤 방법으로라도 채워주시기 때문에. 병원비를 줄이든 사고를 막든 기업이 잘 됐든 여기 메뚜기와 해충 이런 걸 금해서 기한전에 열매가 떨어지지 않게 하든 하나님은 어떤 방법이라도 반드시 보상하시는 하나님, 이 살아계신 하나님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록펠러의 말은 당연히 옳은 말인데 우리는 종종 다음과 같은 말로 자신을 속여요. 아, 조금만 더 있었으면 드렸을 텐데.
여러분, 돈이라는 건 아무리 많아도 모자라요. 어차피 여러분이 거부가 아닌 한 부족하게 되어 있어요. 이런 식으로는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분열을 보면서 매우 안타까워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다시 하나 되기 위해 실천한 일들을 제시하고 있어요. 다음 주일도 우리가 여기 고린도전서 십육 장 십삼 절부터 마지막 인사라고 나와 있는 말씀을 한 번 더 설교 말씀을 듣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다시 하나 되기 위해 실천한 일들이 뭐냐? 바로 나눔과 섬김이라는 거예요. 교회는 나누고 섬길수록 온전한 공동체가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사랑도 나누고 은혜도 나누고 음식도 서로 먼저 나누고 섬기는 공동체가 될 때 우리 교회는 이천이십육 년 날마다 더하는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육 절로 이십팔 절에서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아야 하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 말씀대로 하면 돼요. 성경의 가르침대로 하면 돼요. 저렇게 예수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복 받는 거예요. 은혜 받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첫째로 연보는 정성껏 준비하라. 바울이 가르치는 헌금에 대한 원리는 각 사람이 마음에 정한 대로 하는 것이었습니다. 바울은 모든 사람에게 일률적인 헌금을 적용시키지 않았어요. 많이 가진 사람은 많이 내고 적게 가진 사람은 적게 낼 수 있다는 거예요. 많이 가진 사람이 적게 내는 사람을 기준도도 안 되고요. 또 적게 가진 사람이 많은 사람을 기준으로 해도 감당이 안 돼요. 결국 하나님이 많이 주셨으면 많이 하는 거고 적게 주셨으면 적게 하는 원리를 사도 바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구 장 칠 절에 보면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아멘. 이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우리가 순씨 집안에서 배울 건 순복음 사람들은 정말 이거 하나는 우리보다 앞서요. 그 사람들은 헌금 시간 되면 막 박수쳐요. 그래 왜 그러냐니까 축복받는 시간이기 때문에 박수친대. 이런 건 좀 배워야 돼. 이 장신의 가족들은 우리는 바구니 안 돌리지만 헌금 바구니만 보면 상당히 눈이 조그매지고 이맛살에 주름이 생기고 아, 헌금 걷나? 이래요. 그래서 그런 여러분의 마음을 내가 너무 잘 알아서 우리는 그냥 자율적이야. 은혜 되면 들어와서 알아서 하나님 앞에 자진납세하고 은혜 안 되면 그만두고 자율적으로 나를 바구니를 안 돌리는 거예요. 아주 편하죠? 그죠? 안 그래도 아까워서는데 아, 예수 믿는데 이, 이 헌금 때문에 걸렸었는데 아, 우리 교회 좋다. 어, 헌금 바구니 안 돌려서 너무 좋다. 그런데 다음 주가 마지막 주인가 돌려요. 그때는 여러분 그 그냥 강제로 뺏어가지고 어려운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 도와주려고 그때는 돌려요. 구제헌금이라고 그래가지고 우리보다 힘든 사람들, 이 지역의 주변에 어려운 사람들 돌보는데 거기에 우리도 참여해서 복을 받자. 그래서 마지막 주에는 한번 돌리는데 나머지는 알아서 그냥 여러분이 양심껏. 그런데 오늘 이 말씀에 보니까 인색함이나 억지로 하지 말래요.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신대요. 단순히 이건 헌금과 관련된 게 아니라 여러분이 봉사하고 헌신하고 찬양대를 해도 즐거운 마음으로 우러나서 해야 돼요. 우러나서. 그럴 때 보람을 느끼고, 그리고 하루가 육체는 피곤하지만 뭔가 성취욕도 있고 희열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감, 감동, 이걸 받을 수 있는데 마지못해 억지로 하면 힘들고 고역이 돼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이 교회에서 헌신하고 봉사할 때 마음의 즐거움으로 우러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자발적으로, 이런 사람들은 자발적으로 해요. 오늘도 어떤 교역자 얘기를 일부 예배 때는 길게 했어요. 그런데 여러분이 또 평가할까 봐 여기 이 부, 삼 부, 사 부 때는 얘기를 안 합니다만은 그 전도사님은 내가 새벽 네 시에 일어나는데 네 시 이십 분에 벌써 교회 출근했어. 와가지고 행정실에 한번 들어갔다가 나오더니 사무실에 가서 자기 책상 가서 컴퓨터를 잠깐 키더니 다시 또 불을 끄고 나가더니 행정실에 들어갔다가 또 나가요. 뭐 하나 봤더니 우리가 봉고차가 한두 대입니까? 주차장을 다 비우기 위해서 차를 전부 다 저 바깥에 외곽 주차에다가 다 빼놓느라고 그 일을 해요. 여러분, 첨단 장비를 통해서 앉아서 목사가 그걸 본다면 저 위에 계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여러분 봉사하고 헌신하는 거 안 보시겠어요? 다 보고 계시다고요. 아멘. 이거 모르는 하나님이면요, 우리는 천국도 없어요. 그거 모르는 하나님이라고 여러분 생각한다면 구원도 없어요. 그렇게 전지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믿어질 때 여러분이 영생이 있고 천국이 있는 거지, 그런 무능한 하나님으로 믿는 사람이 무슨 천당이 있겠어요? 과학장비 씨씨티비를 통해서라도 목사가 여러분의 일거수일투족을 이 안에서 움직이는 걸 보고 있다면 하나님은 저 높은 보좌에서 우리를 내려다보면서, 아, 이번 주는 지난주에 빠졌던 성가대원 아무개가 나왔구나. 다음 주에 안 나오면 이놈 또 안 나왔네. 한 주 나오더니 빠졌구나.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시지 않겠어요? 하나님의 시선에서 일하라고요. 하나님의 시선에서. 목사의 시선을 의식하면요, 여러분은 중단해요. 오래 못 가요. 왜? 목사는 제한적인 존재거든. 이 안에서 있을 때 씨씨티비 통해서 보지만 내가 여러분을 어떻게 볼 수 있겠어요? 여기만 벗어나면 못 보는데. 그런데 저 위에 계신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시다고 할 때 우리는 행동거지도 잘할 수 있고 중심으로 우러나는 마음으로 즐거움으로 사역을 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예루살렘 교회가 박해와 기근으로 어려움에 놓였다는 소식을 듣고 헌금을 모아서 보내기로 이렇게 결정했습니다. 바울은 그 헌금을 매주 첫날 곧 주일 집회 때 각자 수입에 따라서 미리 성의껏 준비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헌금 정성을 한번 드려보셨나요? 저는 촌에서 처음 예수 믿을 때 신권을 만지기가 촌놈들이 얼마나 힘들겠어요. 지금은 여러분 신권 부탁하면 우리는 은행의 브이아이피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빼다 줄 수 있어요. 빳빳한 거. 하나님 앞에 정성껏 깨끗한 돈 드려봐야 되겠다고. 대부분 예수 잘 믿는 사람들은 이 성경책 갈비에 돈 만 원, 이만 원씩은 꼭 꼽혀 있습니다. 불시에 헌금하려면 그거 빳빳한 돈 그거 내려고. 그런데 그것도 안 될 때는 한번 신문지 깔고 다려봤어요. 다리미로 이 구겨진 돈을. 그런 정성을 들여봤어요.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 지갑에 돈이 있으면 새 건 자꾸 뒤로 밀고 헌 걸 쓰는데 돈이 많지 않으니까 결국 다 쓸지라도 하나님 앞에 헌금하는 데 드려야 되겠다. 그래서 더러운 돈, 지저분한 돈 안 드리려고 처음 예수 믿을 때마다 참 정성을 다해봤어요. 아, 그러니까 이렇게 복 받더라고. 지성이면 감천이라고, 지극한 정성이면 하늘도 감동을 받는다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런 열심과 정성 가지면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여러분 앞길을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이 여러분의 인생에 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나는 그런 그 아주 진솔한 믿음 가지고 살아봤어요. 지금도 그 마음은 변함이 없어요. 하나님 앞에 최고 최우선. 그래서 여러분 종종 들어봤지만 와이셔츠도 주일날 입고 나서는 건 항상 새 거예요. 새 게 아니고 세탁소에 갔다 온 거예요. 양복도 맞춰서 새 양복이면 반드시 하나님 앞에 설교할 때 먼저 입지 않으면 아무리 뭐 대통령을 만난 자리에도 안 입어요. 나는. 그까지 세상 권력자가 뭐 대단합니까? 하나님이 최고지. 이런 정신으로 한번 믿어보세요. 반드시 하나님이 복 주십니다. 반드시 복 주십니다. 나는 확실하게 주장할 수 있어요. 내가 믿는 하나님은 그렇고 내가 믿는 성경이 그래요. 그래서 본문에서 매주일 첫날이라는 말씀은 주일에는 모여서 기도하고 떡을 떼며 예배를 드릴 뿐 아니라 규칙적으로 헌금을 하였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이 규칙적인 건 굉장히 중요해요. 음식도 규칙적으로 먹어야 위장이 튼튼해요. 그냥 잔뜩 먹었다 폭식하고 또 굶었다가 먹고 이러면 위장이 이게 제 기능을 잘 못해요. 우리가 영적 상태도 주일날 와가지고 폭식을 하고 갑니다. 그러고서 일주일 동안 빼빼 왔다가 또 주일날 폭식하면 소화불량 걸려요. 영적으로도. 그런데 규칙적으로 공예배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영적 건강 상태가 유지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규칙적인 신앙생활을 강조하면서 규칙적인 헌금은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예물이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항상 준비하는 마음으로 드려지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어려운 성도나 이웃교회를 향해 드리는 헌금은 매우 의미 있는 줄로 믿습니다. 누가복음 육 장 삼십팔 절에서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 아니 우리 인생 살면서 좀 주는 자가 돼보자고요. 하나님 앞에 받은 게 어마어마하잖아요. 영원한 생명을 얻었고 하나님이 주신 건강과 축복과 삶의 안정, 이런 게 무지무지하게 큰데 이제 좀 줘보자고, 줘봐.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은 이 거룩한 공동체에 사랑도 주고 관심도 주고 마음도 주고 음식도 주고 줘보자 이 말이에요. 그런데 오늘 성경은 예수님께서 주는 자가 받는 자보다 복이 있다 그랬어요. 그래서 기도도 주고 자꾸 주는 거예요, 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복된 한 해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경우에 따라서는 하고 싶어서는 해서는 안 될 일이 있고 하기 싫어도 반드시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그러면 중요한 것은 이건 내가 원하는 게 아니라 주님이 원하시는 거면 내가 하기 싫어도 해야 되고, 주님이 원하는 게 아니면 내가 하고 싶어도 하지 말아야 돼요. 이게 신앙의 원리예요. 그러니까 내 유익이 아니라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해야 된다는 거예요. 십 절에서 디모데가 가거든 아무 두려움 없이 여러분과 함께 지낼 수 있게 해주십시오. 그도 나와 함께 나처럼 주님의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해요. 고린도 교회는 대략 열 가지 정도의 문제가 있었어요. 그런데 거기에 답은, 답은 하나, 주님께 하듯 서로 섬기며 살아갈 때 교회가 살아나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교회가 이천이십육 년 더 부흥하고 잘 되려면 우리가 서로 섬겨야 된다는 거예요. 가진 자가 먼저 섬겨야 되고, 배운 자가 먼저 섬겨야 되고, 젊은 자가 먼저 섬겨야 되고, 오래 믿은 자가 먼저 섬겨야 되고. 그래서 내가 먼저 나를 섬기는 게 아니라 내가 먼저 섬기자. 우리는 보통 이기적인 사람은 오는 정이 있으면 가는 정도 있다고 그러는데 아니에요. 우리 기독교인들은 가는 정이 있을 때 오는 정이 있는 거예요. 이게 바뀌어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받은 은혜와 사랑과 축복을 나눌까? 누구한테 줄까? 이런 생각을 갖고 관심을 가지면 하나님이 채워준다는 거예요. 어떻게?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준대요. 이런 복을 받으시기 원하시면 아멘.
그러면 성경의 가르침대로 해야 돼요. 헌금은 하나님께 드리는 거지만 구체적인 사용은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도 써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야고보서 일 장 이십칠 절에 보면 진정한 경건이 뭐냐? 어려운 사람 돌아보는 거예요. 아무리 여러분이 신앙생활 잘한다고 떠들어도 어려운 사람을 돌아보지 않으면 그건 경건이 아니에요. 몸이 아파 힘든 성도를 돌아보고, 또 물질 때문에 어려워서 허덕거리는 사람을 돌아보고, 또는 남보다 못해서 소외감 느끼면서 힘들어하는 사람을 돌아보고, 이게 경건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야고보서 일 장 이십칠 절에서 고아와 과부를 돌아보는 게 진정한 경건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는 최선을 다해 정성과 물질을 드려야 할 줄 믿습니다. 교회는 이 물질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유용하게 사용해야 될 의무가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이제 드림 캠퍼스라 해서 이월 달에는 드림업 방과 후 교실을 오픈하고 삼월 달에는 유치원을 오픈해요. 그런데 참 우리 성도들한테 서운한 게 있어요. 정말 교회 사랑하는 사람들 또 따로 있는데요. 내가 지난 주간에 들었더니 지금 매교동 아파트에 사는데 곧 평택으로 이사 간대요. 그런데 그 집은 아이가 세 명이에요. 큰애는 지금 우리 소수의 합창단원입니다. 그런데 자기는 평택으로 이사가도 이 세 명의 아이를 꼭 데리고 와가지고 학교 끝나면 데리고 와서 우리 드림업 방과후 교실에 넣겠다는 거예요. 쉽지 않은 일이지만 그 관심과 마음이 고마운 거 아닙니까? 지척에서도 무관심한 성도들이 많은데 거기는 평택으로 이사간다 하더라도 자기네 애들을 직접 데리고 와서 드림업 이 방과후 교실 여기에 집어넣겠다. 우리 교회 자원이 무지하게 많거든요. 전부 다 관망하고 있어. 간보고 있어. 정말 잘할 건가? 잘 된 건가? 이러고 있어요. 정말 서운하더라고요. 유치원 우리가 정원 사십 명 뽑으려고 그랬어요. 사실은 우리 교회 애들 만나도 선착순으로 받아야 돼. 전부 간 보고 있어. 그래서 내가 화딱지가 나가지고 야 저기다 현수막 걸어. 그런데 너무 조그만 걸어서 문제인데 그것도 보더라고. 그래서 저거 이제 더 크게 겁니다. 외부인들이 저걸 보고 지난 주간에 두 가정이나 상담을 오는데 그 아빠가 자기 와이프 보고 빨리 명성교회 전화해보라고. 자기는 일반 유치원의 교육 철학 그 방식이 나는 동의하기 싫다고, 거기 보내기 싫다고. 그러니까 빨리 알아보라고. 그래서 전화를 해서 약속을 하고 왔는데 그 아빠까지 입학 대상 아이하고 온 거예요. 또 다른 사람이 또 상담 요청이 왔는데 거기는 아이가 한 살이 모자라. 그래서 나이 제한에서 걸려서 내년에는 넣어야지. 지금 이래 외부 사람들이 오히려 관심이 많은데 이 명성교회 교인이라는 사람들이 도대체 무슨 철학을 가지고 있는지 무슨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는지 내가 그런 면 볼 때 참 많이 서운하더라고요. 어제 한 건 다음 세대 후원 이사회예요. 여기는 삼십삼 명의 회원들이 한 달에 십만 원씩 또박또박 내서 삼백삼십만 원, 일 년에 사천만 원 정도가 모아집니다. 그거 가지고 이제 다음 세대를 위해서 후원하는데 여러분도 하셨으면 좋겠어요. 관심 있는 곳에 물질이 간다고 주님께서 뭐랬어요? 내 물질인 곳에 내 마음도 있다고 그랬어요. 여러분들이 그냥 많이 낸 사람 기준 두라는 게 아니라 만 원도 좋고 이만 원도 좋고 삼만 원도 좋고 이게 모아져서 지금 우리 성도들 중에는 이렇게 부부가 깨져가지고 엄마가 혼자 아이 셋을 키우는 사람도 있고, 또 젊은 부부가 깨져가지고 아이들을 혼자 키우는 사람도 있고, 이런 사람들한테 학비 지원을 해줘가지고 이 사람들 자녀들도 잘 키워내야 될 거 아니냐 이 말이에요. 교회가 바로 그런 일을 해야 될 거 아니냐 이 말이에요. 여러분이 내는 만 원, 이만 원, 삼만 원 가지고는 못해요. 그런데 우리들이 십시일반으로 모으면 그거 가지고 이 아이들 학원 보내기 벅차고 힘들다. 학원보다 우리가 더 양질의 교육을 시키는 기관이니까요. 뭐 영어, 수학, 스포츠 뭐 별걸 다 시키니까. 그래서 이런 사람들 우리가 배려하고 섬겨야 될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이 그들보다 형편이 좀 낫다면 하나님이 그거 쓰라고 주신 거 아니겠어요? 그게 하나님 앞에 마땅한 도리 아니겠어요? 그래서 드림 캠퍼스라고 교회가 엄청난 예산을 집행해 가면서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낼 때는 그냥 내면 다 재정에서 구분이 안 돼요. 다음 세대 후원금 이렇게 하면 얼마가 천 원을 냈던 만 원을 냈던 거기서 관리가 돼요. 따로 교회 재정과 별개로. 두 번째, 배려하고 존중하라. 여러분, 배려는 다른 사람을 돕거나 보살펴주기 위해 자상하게 마음을 쓰는 것으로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감정을 헤아려 불편을 덜어주려는 행동이나 태도를 배려라고 합니다. 이는 단순한 예의를 넘어 타인의 감정에 공감하고 자신의 이익보다 공동의 이익을 고려하여 상대방의 편의를 제공하는 것, 이걸 배려라고 말해요. 새해는 내가 좀 고달프고 힘들어서 다른 사람이 행복할 수만 있다면, 내가 좀 수고해서 다른 성도가 은혜 받고 편할 수만 있다면 우리가 앞다퉈서 헌신을 하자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배려해 보자는 거예요. 존중은 높이어 귀중하게 생각한다는 뜻입니다. 상대방을 함부로 대하지 않고 그 인격, 가치, 존재 자체를 소중히 여기며 인정하고 배려하는 태도입니다. 사도 바울은 헌금을 전달할 사람을 추천해달라고 그러죠. 그냥 야 이렇게 할게, 이게 아니에요. 고린도 교회에 정중하게 요청을 해요. 여러분이 추천해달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고린도 교회를 존중했다는 거예요. 우리 역시 교회를 섬기고 사역을 감당할 때 자기 주장을 내세우거나 고집하지 말아야 됩니다. 교회가 왜 분쟁이 일어나냐? 자기 고집 관철시키려고 떼쓰다가 자기 주장 앞세우다가 교회가 다툼이 일어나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오 장 삼 절에 보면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 되라.
본이 되라는 거예요. 주장하지 말고. 교회 주장자가 많으면 시끄러워요. 갈등이 생기고 소음이 생겨요. 본이 되라는 거예요. 그 다음 오 절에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새해에는 목사로부터 모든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성도들이 겸손의 허리띠를 바짝 졸라매고 섬기는 자세로 낮아질 때 우리 교회는 날마다 더하는 축복이 있을 줄 믿습니다. 끝으로 세 번째, 협력자가 되라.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자신의 선교 사역을 도울 것을 권면합니다. 여러분, 다음 주일이 지나면 뭐 실업인 선교에 모인다고 그러는데, 여러분이 무슨 큰 보탬을 가진 게 아니라 성도들끼리 서로 하나 되고 협력하고 이 협력자로 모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날은 법인이나 개인 사업자나 다 모여서 함께 기도하고 서로 교류하고 이러면서 시작하는 자리니까 시간들 다 내서 참석을 해요. 그게 겸손함이에요. 그래서 로마서 십육 장 일 절에서 보면 뵈뵈 집사를 천거하면서 이 뵈뵈 집사는 나와 여러 사람의 보호자가 됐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교회를 지키는 보호자가 됐고, 그 다음에 삼 절에 가면 브리스가와 아굴라 부부를 또 소개하면서 뭐라고 그러냐면, 내가 복음 전하는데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의 목이라도 내놓은 사람들이다. 우리 한번 목숨 걸고 주를 위해 살아보자고요. 세상에 무서운 사람이 뭔지 알아요? 목 내놓은 사람이에요. 제일 무서운 사람이에요. 죽기로 작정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주님의 영광과 그리고 성도의 유익을 위해서 한번 목숨을 걸고 충성해보자는 거예요. 내가 서울에 있을 때 대부분 깡패 두목들은 덩치가 조그맙니다. 그 똘마니들이 다 덩치 커서 깍두기 머리하고 이러고 다니지. 그래서 그렇게 체구도 조그맣고 그런데 어떻게 깡패 두목이 되냐니까 아직 목숨 걸고 죽을 각오하고 덤비면 이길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나 죽여라 내가 막 이러고나 덤비면. 아이, 세상에 조폭에도 그런데 우리가 주를 위해서 목숨을 다할 때 누가 하나님이 책임져 주지 않겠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지 않겠어요? 그 믿음 갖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디모데전서 오 장 십칠 절에 보면
잘 다스리는 장로들은 배나 존경할 자로 알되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이들에게는 더욱 그리할 것이니라.
초대교회는 목사나 장로나 구분이 별로 없었어요. 어떤 데는 이제 목사, 교사 이렇게도 나오지만은, 그래서 목사도 장로 항존직으로서, 그런데 장로님들을 잘, 어떤 사람 잘 다스리는 사람, 성도의 모범이 되고 귀감이 이런 사람들 존경하는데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은 더 존경하라네. 그게 누굴까? 뭐 마음대로 생각하세요. 또 나를 추켜 세우면 어제 어디 아주 귀한 자리에 심방 갔더니 권사님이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사실을 말할게요. 제가 이십오 년 전에 명성교회 빨간 벽돌이 있을 때 세 번 정도 갔대요. 그랬는데 그때 이걸 시킨 거예요. 여러분 따라하세요. 우리 교회 좋은 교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따라하지요. 여러분, 우리 목사님 좋은 목사님입니다. 따라했죠? 나는 긍정적인 마인드 가지고 은혜 받으라는데 거기에 딱 걸렸대. 아니, 성도가 목사님 좋은 목사님이라 그러지 자기가 좋은 목사님이라는데 그게 싹 틀려가지고 세 번도 안 왔대. 그래가지고 교회를 방황했는데 아, 세상에 언젠가 보니까 여기에 큰 교회가 막 세워지더라는 거예요. 이야, 저기에 목사님이 좋은 목사님이니까 저렇게 부흥돼서 저 엄청난 역사를 이루지. 그래가지고 다시 왔다고 자기가 한 얘기예요. 그래서 나 내 자랑 안 하려고. 왔다가 삐져가지고 갈 사람 있을까봐 안 하려고 내가 어제 교훈을 얻었어. 실화야. 이게 어제 심방 갔다 들은 얘기야. 그런데 뭐 내 자랑이 아니라 그런 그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질 때 여러분이 은혜 받기 때문에 한 얘기였었는데 어쨌든 결국은 왔다는 거예요. 부흥하는 교회 뭔가 있으니까 저렇게 부흥하고, 여러분 아마 주변 사람들 저 명성교회는 저 어마어마한 역사를 그냥 식은 죽 먹듯이 저거 꿈마당 짓는 거 보고 또 놀래 자빠질 거예요. 저 교회는 어디서 그냥 돈이 샘솟는 거야. 어디서 저렇게 자금이 나와가지고 저 어마어마한 건물을 또 지어 저거 도대체. 아니 본당 지은 지 십이 년밖에 안 되더니 저걸 또 안 해. 아마 이 지역 사람들이 놀래 자빠질 거야. 우리 부자 없거든요. 독지가 없거든요. 다 성도들의 헌신으로 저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지금 오늘 광고 들었죠? 아이고, 우리 김준태 집사님이 또 배드민턴 동, 동, 동호회를 한다는데 또 그런 선수인 줄 몰랐어. 사람은 오래 살고 봐야 돼. 지금 이제 배드민턴 동아리 그 실내 체육관에서 저기서 그거 할 수 있는 거예요. 배드민턴 바람 불으면 못 치잖아요. 그런데 전 실내 강당이니까 거기서 마룻바닥에서 그냥 배드민턴 치고, 그 다음에 풋살 동호회 칠 층에 하면 풋살장이 있어가지고 공차는 동호회. 아유, 나는 보기만 해도 듣기만 해도 신나. 앞으로 막 이런 동아리들 막 생겨가지고 다음 세대들이 저기서 그냥 그냥 아주 죽치고 놀 거 생각하면 얼마나 기분 애들 말로 째지는지 몰라. 좀 여러분도 기분 좀 째져 보세요. 째져 보세요. 아이고, 목사님 혼자 좋아하셔 그래. 그럼 나라도 좋아해야지. 여러분 싫어한다고 다 싫어해? 나라도 좋아해야지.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는 세상에 복음을 전하는 통로이자 성도의 연합이 실현되는 현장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교회의 본질과 정체성을 지키기 위해 받은 은혜를 나누고 다른 성도를 섬기며 서로 협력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